삼 이용해서 해봐. 됐다. 기차? 아, 기차. 치즈. 엄마 봐.
아빠.
도리도리도리도리도리 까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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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도리도리도리도리 까꾸 까꾸 웃어줘 까꾸. 안아줘. 안아줘야지. 머리, 머리 들어, 머리.
아빠.
응. 아이고. 아, 됐다. 아가 안아줘. 빨리 안아줘.
아, 어쨌어.
어, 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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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. 안아줘, 빨리. 안아줘. 안아줘야지.
아기.
안아줘야지. 응. 어. 까꾸, 어?
어제.
근데 괜찮아. 아가, 아가 까꿍 해줘, 까꿍. 뽕뽕빵빵. 야, 여기 봐봐. 엄마 보고. 여기.
엄마 아니?
응. 아.
아빠.
엄마 봐봐요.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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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.
엄마.
아, 치즈.
아지.
아, 이쁘다.
아빠다. 아다. 아다다. 어, 아다다. 따다다.
응.
누, 누.
눈, 코, 눈, 입.
안나. 네.
떴어? 눈.
아, 됐다, 됐다.
눈.
또.
응. 눈 만들어야지, 눈. 또.
결국 똥이 최고네.
그니까 니나.
이나가 만들었어?
네.
따라해봐. 이거 줄에다가 이렇게 끼워서. 우와. 먹어. 안녕.
에.
<laughs> 빨리. 어.
아니.
이나야. 자, 동생이랑 치즈.
아치.
야, 동생 이거 왕관 올려줘.
엄마 안 했죠?
어, 올려줘.
엄마 됐다.
아, 아이고. 이쁘다.
됐다.
이쁘다. 이나, 앞으로 쭉. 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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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꾸. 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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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꾸. 여기 보세요. 아이고, 이쁘다.